네, 연휴가 엄청 길다고 생각했는데 또 보내보니까 또 금방 <laughs> 지나가더라고요. 네, 어, 아니 아까 이재호 집사님이 이렇게 고백하실 때 저도 오늘 그랬어요. 너무 분주해가지고 아침부터 연휴가 그렇게 길었는데도 마지막 날 되니까 안 여유롭고 <laughs> 엄청 분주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금요기도에 오기 전까지 너무 막 이렇게 막 숨 숨 가쁘게 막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재호 집사님이 고백을 하는데 어쩜 이렇게 내 마음과 같이. 어, 그래서 어, 저도 아까 찬양을 드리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가, 그 평안이 어, 내게 지금 정말 필요하구나 라는 마음으로 같이 똑같은 마음으로 찬양을 드렸는데요. 어, 아마 이 긴 연휴 속에 각자 이 삶 그리고 어, 이제 어, 가족들, 친척들 만나면서 여러 가지 분주한 부분들도 있었을 텐데 이제 우리 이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금요기도회를 통해서 다시 우리 일상 가운데 잔잔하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우리 또 새 힘을 얻어서 또 이제 앞으로의 이 하반기들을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기도하기 전에 함께 나눌 말씀은 스가랴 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게 사 장 전체인데 좀 고민을 했어요. 이거를 다 읽을까? 아니면 끝부분만 좀 잘라서 읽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어, 사 장을 전체 다 우리가 읽어보자 라고 결정을 했는데 요거는요, 스가랴가 이렇게 꾼 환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천천히 우리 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읽을 때 조금 상상하면서 아, 이 스가랴가 꾼 이 환상이 내 머릿속에 그려지듯이 좀 천천히 읽으면서 상상하면서 이렇게 읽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사장 전체를 넣어봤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고 여러분들이 이 절 읽고 이렇게 교대로 우리 십사 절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겠습니다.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에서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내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내가 그에게 물어 이르되 등잔대 좌우의 두 감람나무는 무슨 뜻이니이까 하고,
다시 그에게 물어 이르되 금 기름을 흘리는 두 금관 옆에 있는 이 감람나무 두 가지는 무슨 뜻이니이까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는지라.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아멘. 네. 오늘 이 본문을 쓴 스가랴는 여호와께서 기억하심이라는 이름의 뜻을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선지자 학개와 동시대의 인물인데요. 이 스가랴가 있었던 그 당시의 어, 배경을 보면 바벨론 포로 귀환 때부터 이제 이스라엘 제이 성전인 이 스룹바벨 성전이 완공된 이후, 그리고 이 차 바벨론 포로 귀환이 있기 이전까지 이게 긴 시간을 활동했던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어, 스가랴는요, 이 일 차 바벨론 포로 어, 귀환 자들과 함께 성전을 재건하는 이런 사업들을 같이 하는데 이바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성전 어, 재건 또한 중요하지만 스가랴는요, 이 성전 재건에 앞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 눈에 보이는 성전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갱신이 보다 더 우선되어져야 한다라는데 관심을 가지고 있던 선지자였습니다. 그런 마음 때문인지 그런 스가랴에게 하나님께서 여덟 개의 환상을 스가랴서를 통해서 보여주시는데, 그 여덟 개의 환상 중에 하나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사장에 나오는 순금등대와 두 감람나무에 대한 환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었던 이 환상들을 통해서 짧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들을 좀 살펴보고 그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이렇게 눈에 보이는 성전 재건에도 힘썼지만 그거에 앞서 영적인 갱신을 외쳤던 스가랴, 어, 그에게 보여주셨던 이 환상의 말씀들을, 환상을 통해서 우리는요, 어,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첫째는요, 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스가랴를 통해 보여주셨던 이 환상은 스가랴 일 장 칠 절부터 이렇게 시작이 되어지는데요. 이 스가랴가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어, 그 환상을 보고 어, 이게 무엇인지 되묻고, 그러면 천사가 어, 거기에 대해서 또 대답해주고, 이런 형식으로 지금 사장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요. 어, 스가랴가 이 환상 중에 봤던 것들은요, 순금 등대와 그 옆에 있던 감람나무였습니다. 그런데 이 스가랴가 보았던 이 순금 등대, 거기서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거든요. 아마 여러분들도 읽으면서 어, 어디서 그림에서 많이 봤다 라고 생각되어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생긴 거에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등잔이 되어 있는 이거는요, 스가랴가 이 순금 등대를 신기하거나 낯설게 여길 물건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스가랴는 선지자이기도 했지만 제사장 가문의 태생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 이전에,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기 이전에는 제사장으로 헌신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면 제사장에게 있어서 이렇게 순금 등대라는 것들은 아주 일상적이고 익숙한 물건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일상적이고 익숙한 이 순금 등대를 환상으로 봤는데, 그러면 어 내가 맨날 보던 순금 등대? 아, 그러면 하나님이 나한테 뭐 더 예배를 잘 드리라고 하나? 이렇게 그냥 자기의 익숙함대로 그 환상들을 해석해 낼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스가랴는 자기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순금 등대에 대한 환상을 보았는데 그것에 대해서 다시 묻습니다. 자기의 익숙함대로 그것을 마음대로 해석하지 않고 그것이 정확히 무엇을 뜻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정확한 뜻을 구하고 있음을 우리가 성경에서 보여, 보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도 어, 하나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우리가 간절히 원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 삶이 어, 급박하거나 간절한 소원이 있을 때 하나님이 즉각적으로 나에게 뭔가를 보여주기를 원하죠. 그런 간절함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말씀해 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때로는 성경을 읽다가, 아니면 묵상을 하다가, 아니면 때로는 스가랴와 같이 환상으로, 아니면 나의 소소한 일상 가운데 하나님은 늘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어, 그런데 우리가 어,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 무엇인지 정확하게 하나님께 그 뜻을 구해야 하는 것도 우리가 뒤따라야 한다라는 것이죠. 스가랴에게 있어서 이 순금등대의 감람나무가 전혀 새로울 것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환상을 보고 어, 스가랴는 절대 자기 맘대로 자기 익숙함대로 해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정확하게 하나님의 뜻을 다시 묻습니다.
이런 스가랴와 같이 우리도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응답을 주셨다면 그거를 그냥 어, 내가 정말 간절히 하나님의 뜻을 구했던 것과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이 보여주신 이것이 무슨 뜻인지도 내게 명확하게 알려주세요라고 그 하나님의 뜻도 우리가 구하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점점 더 혼탁해지고 악해지는 이 세상 가운데 삶의 가치의 기준이 사라지지 않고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참 진리를 소유한 하나님의 자녀로 제대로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두 번째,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할 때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두 번째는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을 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절에 보시면요, 순금 등, 등대의 그 형상에 대해서 자세히 묘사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것들은요, 우리가 성경책 이렇게 작은 곳에 그림으로 많이 보던 그런 그림입니다. 어, 다를 바 없는 그런 순금 등대인데요. 어, 다른 점이 하나 있어요. 여기 환상에서 본 순금 등대에서는요, 그게 삼 절을 보시면 어, 다른 우리가 일상에서 봤던 순금 등대와 다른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아멘. 네, 여기서 다른 점은 뭘까요? 맞아요. 감람나무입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어, 등잔대는요, 순금 등잔대는 이 어, 휘장 안에 있고 그 안에 기름을 채우는 건 제사장이 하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대개 성막에 있는 이 일곱 등대에 매번 그 기름을 채우는 건 제사장의 할 일이었습니다. 누군가에 의해서 그 등대의 기름이 채워졌다는 거죠. 하지만 이 스가랴가 본 환상 속의 그 등대는 조금 다릅니다. 어, 그 등잔의 맨 위에 그 오른쪽과 왼쪽에 감람나무 가지가 이렇게 연결되어져 있어요. 그러면 그 감람나무 가지 안에 있는 기름이요, 자동으로 그 등잔대를 채워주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제사장에 의해서, 어떤 사람에 의해서 그 등, 등대를, 등잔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자동으로 이 감람나무를 통해서 채워주고 있다는 거죠. 이와 같이 우리도 우리의 삶에 어, 내 잔을 채울 때 어떤 인간적인 것이 아니라 어, 자동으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기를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말씀을 들을 때마다, 어떤 주일의 예배를 드릴 때마다 자신의 신앙 생활을 반성하고, 아, 앞으로는 더욱더 하나님과 가까이 친밀하게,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고자 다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다짐이요, 교회 문을 나서서 그 유효, 유효기간이 얼마나 될까요? 뭐 일 년, 한 달, 일주일, 아니면 문 밖에 나가자마자. <laughs> 네, 왜 이렇게 유효기간이 짧을까요?
저도 제 삶을 이렇게 도, 되돌아볼 때, 다른 사람들 얘기가 아니라 저를 볼 때, 아 이게 아 말씀을 보고 그래 내가 이렇게 살아야지 하고 내 힘과 내 의지로 뭔가를 막 해보려고 하면 더 지치고 더 안 되고 더 나, 나가 떨어지고 이런 모습들을 많이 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아 그래 나의 힘으로 뭔가를 이루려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뭔가를 해보려고 안간힘을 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게 나의 힘으로 뭔가를 채워지기보다 정말 하나님께서 내게 일일이 하나님께서 매번 자동적으로 내 안에 그 기름들을 채워주신다면 어쩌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내 힘으로 이렇게 어, 굳게 결심했던 그 의지보다 그 유효기간이 더 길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어, 해봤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스가랴에 보여주신 그 등대의 기름 공급처가 바로 감람나무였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그 은혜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는 그 힘의 공급처, 근원이 성령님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간의 의지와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안간힘을 쓰면 우리의 기름은 언젠가 바닥나기 십상입니다. 하지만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은 분명히 다릅니다. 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은 그 잔을 채우고도 남을 만큼 풍족하며 그 기름 부으심의 영향력은 인간의 의지와는 비교할 수도 없는 하나님의 큰 은혜임을 아마 여러분들은 이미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요, 어, 성령 기름, 성령님의 그 기름 부음이 넘쳐날 때 우리의 삶은 풍족해지고 하나님 앞에서 아, 내가 막 아둥바둥 사는 게 아니라 정말 어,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삶으로 변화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 시편 기자가 고백한 것 같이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라는 그 고백이 우리의 삶에서 넘쳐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구해야 하고요. 또한 성령님이 내 삶에 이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는 고백과 같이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넘쳐나도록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정말 내 잔이 넘쳐 흘러나는 그런 축복을 받았다면 이제는 우리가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기름 부으심을 다른 이들에게 흘러보내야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두 감람나무의 가지는요, 기름을 흘려보내는 두 금관으로 연결되어져 있었습니다. 그 감람나무로부터 흘러 들어온 기름은 관을 타고 다시 일곱 금잔으로 흘러내립니다. 감람나무의 가지는 감람나무의 그 즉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으로 연결시켜 주시는 길이 되어지죠. 이렇게 가지를 통해 흘러온 기름은 금관을 통해 다시 각 잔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이렇듯 우리도요, 어, 내게 이렇게 잔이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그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나만 나만 고이 간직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다른 이들에게 흘려보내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직분자로서 일하고 계신다면 내가 속해 있는 그 여러 가지 목장에 그 부서에 그 기름들을 흘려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직장 생활을 하고 있다면 그 직장에 속해 있는 종료, 동료들에게 그 기름이 흘려 들어갔으면 좋겠고요. 가정에서 부모의 위치에 계시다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내 자녀들에게로 흘러 들어가는 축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그 성령의 차고 넘치는 은혜와 감동과 역사하심이 계속적으로 그 누군가에게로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이 나 한 사람으로 기름 부음 받은 이 한 사람을 통해 우리의 가정이, 일터가, 그리고 우리의 주변의 모든 삶의 정황들이 나를 통해 성령 충만함으로 넘쳐나는 축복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어느덧 우리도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후반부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남은 시간들 어쩌면 더 빨리 지나갈 수도 있는 이 시간들 우리가 헛되이 보내지 말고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한 삶, 그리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충만한 삶을 기대하면서 이 내게 부어주시는 성령 충만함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부어주시는 이 기름 부으심을 누군가에게 흘려보낼 수 있는 자의 삶을 살게 해달라고 간절히 구하는, 그리고 그런 은혜가 우리 이천이십오 년도 후반부에 넘쳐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이 말씀을 붙들고 함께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 내 삶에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넘쳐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내 잔이 넘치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놓고 우리가 한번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